자, 2회 말 주자가 1사 1루 상황에서 정연원 리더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자, 첫 타석부터 공을 받아쳤는데요. 네! 좌익수 좌측 선상 타구 흐른 안타를 기록하면서 정연원 리더가 KROSS Baseball 리더 중에서 첫 공식 경기 안타를 기록하는 리더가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에 타석에 들어선 선수는 여민재 리더입니다. 여민재 리더는 이제 어제 이틀 전에 도착해가지고 오늘 첫 경기를 치르는데요. 네, 합류하자마자 바로 선발 라인업에 들어간 만큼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가 기대됩니다. 이게 초구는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습니다. 이제 여민재 리더가 잠깐 이제 타격감이 너무 안 좋아서 개인적으로 타격 레슨장을 갈 정도로 마음고생을 많이 했다는 이야기를 이제 그 여민재 리더 아버님께 얘기를 들었었는데요. 그 마음고생을 털고 서머리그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네, 볼이 뒤로 빠지고 지금 네, 주자가 한 베이스씩 진루합니다. 이제 주자 1사 2, 3루에서 볼 카운트는 1-1입니다. 이제 여민재 리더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충암고 4번 타자였다고 표현이 많이 얘기를 들었는데요. 과연 이제 오늘 4번 타자의 해결사 같은 능력, 해결사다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3구는 높게 들어오면서 2볼 1 스트라이크입니다. 지금 이제 대기 타석에는 여민재 리더와 함께 합류한 최유현 리더가 대기하고 있는데요. 미국에 와서 이제 2년 전에 미국에 와서 그동안 여기서 훈련을 해온 만큼 거기서 변화된 기량을 이번 서머리그에서 보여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네, 배트에 잘못 맞아서 깨진 것 같은데요. 3루수 플라이가 되면서 네, 아쉽게 아웃되는 여민재 리더입니다. 이제 최유현 리더의 타석인데요. 2사 2, 3루 상황에서 최유현 리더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최유현 리더는 지금 이제 올로니 컬리지에서 활약하고 있는 최유현 리더. 초구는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았습니다.
2구도 볼이 됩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상황에서 최유현 리더가 3구를 맞이합니다. 스윙 기록하면서 원볼 투 스트라이크. 오랜만에 실전이다 보니 공이 조금 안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쳤는데요. 타구가 떴습니다. 그래서 경기장 밖에 떨어지면서 파울이 됩니다. 자, 다음 받아친 타구도 파울이 되면서 계속해서 기회를 이어나가고 있는 최유현 리더입니다. 과연 공식 경기 첫 타점을 기록할 수 있을지. 볼 판정을 받습니다. 최유현 리더는 어제부터 정말 야구에 대한 열정을 불태워왔는데요. 오늘 한번 타석에서 좋은 모습을, 타점을 기록하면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이거 풀 카운트가 됩니다. 계속해서 커트된 모습, 상대 투수도 이제 살짝 긴장한 것 같은데요. 자, 풀 카운트, payoff pitch를 던질 차례입니다. 보통 payoff pitch is coming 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죠. 네, 높게 들어오면서 볼넷을 기록하는 최유현 리더입니다. 이렇게 이제 우리 리더들 타석은 마무리되었는데요. 1번 타자 타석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제 기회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계속해서 중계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연원 리더가 2루, 최유현 리더가 1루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득점 기회를 살릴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시죠. 네, 공이 높게 들어오면서 원볼. 상대 투수도 조금씩 흔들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이 바로 인베이더스가 득점을 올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네, 그리고 지금 중계를 하다가 살펴본 건데요. 이 철조망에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여기 위치 선정 잘못하면은 좀 위험할 것 같네요. 네, 철조망 관리가 잘 안 되는 구장 같네요. 여기는 잘못하면 해설하다가 다칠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하면 안 되겠네요. <laughs> 너무 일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안전을 살짝 <laughs> 등한시했는데 다음 영상부터는 옆쪽에서 찍어야겠습니다. 날씨는 그래도 정말 좋네요. 다시 볼이 들어옵니다. 오션사이드 구장처럼 이곳은 점수판이나 그게 이 볼카운트를 내주는 그 영상이 없어서 조금 아쉬운데요. 네, 볼넷인 줄 알고 걸어나가려고 했지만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았습니다. 자, 풀카운트에서 payoff pitch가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 1루 주자와 2루 주자는 무조건 스타트를 끊을 텐데요. 타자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타자가 친 공은 낮은 공을 걷어 올려서 지금 외야까지 날아갔는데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이닝이 종료되었습니다. 네, 이외에도 인베이더스 득점 없이 이닝을 마무리 지었습니다.